안녕하세요. 천안201번버스TV의 조입니다. 오늘은 할로윈을 맞아서 선물 소개 및 게스트를 불렀습니다. 게스트가 여러분이 아는 게스트는 아닐 겁니다. 도파리TV, 김세건TV, 뻔한 유튜버 아닙니다. 주아디 아닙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진짜 모를 만한 게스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게스트 나와주세요.
짜잔! 안녕하세요.
얘는 이주하고요. 강철태권도 시범단입니다.
아, 근데 나 태권도를 좋아하지 잘하진 않아.
그런데 오늘 주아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토브론 하나, 둘,
싱가포르 저희 아빠가 사온 건데 한국에서 팔아요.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아, 이걸 세? 참고로 여기 지금 아야야 잠깐만. 여기 세고 있어요.
25개를 주셨네요.
초콜릿 25개입니다.
초콜릿 25개, 그 다음에 초코파이 2개 입니다.
어떻게
그 다음에 저 것도, 저희 것도
저거는 엄마 거예요. <laughs> 저희 엄마가 음식도 해요.
주아, 너는 치즈, 너 모양 치즈 아닐래?
아, 저 모양 치즈요?
여기 저희가 한 건데,
할래요.
하나 찍어. 무슨 모양 찍을 거야?
치즈 하나, 둘, 셋, 세 개랑 마구짜리 하나, 둘, 셋, 넷, 넷,
오케이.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저 잠깐 뭐 하고 왔어요. 근데 이거 세다가 세월 다 갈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1, 12, 13, 14, 15,
먹어도 되는 거야? 내가 보여줄게. 열려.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저기요. 어디에다가? 어디에다가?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근데 이거 뭔가요?
46, 47, 48,
우와, 깜짝이야.
49, 50, 51, 52, 53, 54,
제가 처음이라 잘 못해요.
55, 56, 57, 58, 59,
아, 오빠, 그러다 세월 다 가.
61, 62, 63.
저기요.
잠만요. 64, 65, 66,
그러다 세월 다 가요. 아, 죄송합니다.
67, 68. 드디어 끝났습니다. 69, 70 더 있는지 알아볼게요. 아, 더 있네요. 71, 72 더 있나 한번 세볼게요.
찍지 마세요, 엄마.
망고젤리 73. 자, 이제 있네.
여기 있어요. 떨어뜨렸어요.
74, 75,
아, 이건 광고예요.
76, 76, 77, 77,
저기 얼굴 안 나와요. 얼굴 나오게끔 해줘야죠.
77, 77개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그럼 오빠 물고기 있잖아. 물고기 새끼 나온 거 보여드려야지.
오, 귀여워. 이것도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위에도 눈알 올려줘.
5개네요. 더 있는지 세볼게요. 아, 더 있네요. 6, 7,
그만 세시죠.
8, 8, 8이네요.
분량 챙기세요.
하이츄는 1, 2, 3,
그냥 부으면 되지 않아?
4, 5, 6. 오, 여러 가지 맛이 있네요. 아까 거 9인가?
저기요, 시청자분들 그러다 졸아요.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만 쓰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자전거죠? 자, 그럼 물고기를 보여드릴게요. 주오빠의 집에 물고기가 새끼를 낳았어요. 아, 카메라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보이시죠? 오, 예쁘다. 오, 어미고요. 이 구피는 새끼를 잡아먹는 종도 있지만 잡아먹는 종은 아니라고 하네요. 오, 귀엽네요. 저도 집에 새끼 구피가 있거든요. 오, 귀엽네. 마리모도 저기 있네요.
자, 왜요?
네, 이제 저희 이양 문제로 그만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저기요!
이 아니고 장기자랑.
장기자랑 해줘야죠.
그래요.
피아노입니다. 이 오빠는 피아노예요. 피아노. 피아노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왜?
불 켜주세요.
뭘 칠까요? 제일 어려운 거 칠까요?
골라주세요. 자,
골라드릴게요. 요즘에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참고로 채은이에요. 채은이.
체리 40인데.
오호. 채은이 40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뭐지?
근데 소나타.
소나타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소나타 잘 치지 못하는데 그나마 선생님이 잘한다고 뭘 하는 편입니다.
괜찮아요. 도전만 한 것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오, 잘 치는데요? 한우보다입니다.
여기까지 생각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근데 뭔데요?
뭐? 소나타라고 아시죠? 그 다음에 이주아도 피아노 잘 못
아, 나 못 쳐. 저기요, 저 못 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안녕.
아, 안녕 아니죠. 너무 아쉽잖아요. 고작 8분 찍었는데 10분 돼야죠. 오,
무서운 와
하지 마. 나 안 해. 나 밑으로 찍고 있어.
무서운 이주아.
왜?
이거를 유튜브 하는 거 대박 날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래.
아, 주한이가 나오잖아. 저 나오기 싫어.
이거 오늘
아, 주한이 나오기 싫어.
할로윈상입니다. 조안이 안 나오게. 와, 진짜 맛있겠죠? 와, 진짜 맛있겠죠? 와, 대박입니다.
이제 여기 찍자. 아니, 너 안 찍어. 야.
와, 진짜 대박입니다.
나 너무 힘들어.
와, 진짜 대박이에요.
하마.
와.
안 찍어.
와,
나 왜 찍어?
진짜 대박이에요. 와, 진짜 맛있겠죠?
아, 보여.
그러면 어디 갈까요? 이주아 피아노.
하지 말라고. 아, 줘봐요.
주아가 10분까지 찍으래요. 주아? 아니 그러면
아니, 딱 지금 1분 남았어요.
그럼 이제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꾹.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반응이 좋으면 또 나오겠습니다.
다 했어. 이제 먹어야 돼.
네, 반응이 좋으면 주아는 또 나올 것입니다. 어차피 이번 토요일 날 같이 자기로 해서 그때 또 나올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또 나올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오늘 한 번 더 찍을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